함수 y는 bx 플러스 일분의 ax 플러스 일의 그래프가 점 이, 삼을 지나고 직선 y는 일을 한 점근선으로 가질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하라. 단 a와 b는 영이 아닌 상수이다. 자, 점근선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y는 이. 자, 이거를 우리가 표준형으로 바꿀 때 이 점근선의 y, 요거에 해당되는 거는 이 몫입니다. 몫. 자, 이 분자를 분모로 나누었을 때의 몫. 자, 몫은 x의 계수의 비율을 보면 돼요. b분의 a. 그래서 이 b분의 a가 이가 되면 됩니다. 이렇게. a는 이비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, 삼을 지나니까 이를 대입했을 때 값이 삼이 나오면 됩니다. 이를 대입해보면 이비 플러스 일분의 이에이 플러스 일. 이 값이 삼. 자, 이비가 a니까요. 이비 자리에 여기 a 집어넣고 바로 풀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거 a 플러스 일을 양변에 곱해서 이제 우변으로 보내면은 이에이 플러스 일이 삼의 a 플러스 일이 되고요. 전개시키면 삼에이 플러스 삼이니까요. 이에이가 넘어가면 a, 삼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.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고요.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마이너스 일. 자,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요. 제곱하면 사, 이거 제곱하면 일, 더하면 오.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